계절 바뀔 때마다 옷을 한두 개씩은 꼭 산 것 같은데 매번 왜 입을 옷은 없는지, 옷장 가득 옷이 차 있는데 막상 코디를 하려고 하면 적당한 옷을 고를 수가 없습니다. 나를 포함한 거의 모든 사람들의 공통된 문제 아닐까요? 이런 고민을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도움되실 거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낭만코디 안나입니다. 가을이 오면 또 뭘 입을까 걱정이시죠? 옷장 가득가득한 옷들은 눈에 들어오지 않고 반짝반짝하는 신상을 빨리 입어보고 싶기도 하고 모두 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됩니다. 저도 그렇거든요. 여러분, 새 옷 구매 전 꼭 먼저 해야 될 숙제가 있습니다. 뭘까요? 바로 옷장 정리입니다. 옷장 정리만 잘해도 코디가 훨씬 쉬워집니다. 명품 브랜드일수록 행거에 걸린 옷의 수량이 아주 적습니다. 저렴한 매장일수록 옷이 빼곡히 걸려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 행거에 걸려있는 옷들의 간격이 여유가 있으면 옷이 하나하나 한눈에 잘 들어오고 예쁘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반대로 너무 많이 걸려있으면 어떤 옷인지 꺼내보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고 물론 예뻐 보이지도 않습니다. 저는 오랜 시간 패션 브랜드 매장을 순회하면서 디스플레이를 하고 판매 사원들을 교육했었는데 교육 내용 중 중요한 한 가지가 바로 행거에 진열하는 상품의 적정 수량이었습니다. 집에 있는 옷장을 매장처럼 유지할 수는 없지만 좀 더 효율적으로 옷장을 잘 관리하면 비싼 옷을 사는 것도 방지가 되고 옷을 선택하기도 좀 더 쉬우며 몰라서 미처 못 입고 지나가는 실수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효율적으로 옷장 관리를 하려면 내 옷장 크기에 맞게 옷의 수량을 조절해야 될 텐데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인 옷장 관리를 할 수 있는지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을 공유해 보려 합니다. 아직까지 구독 안 하셨다면 패션에 관련된 알찬 정보 놓치지 않고 챙겨보실 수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 옷장 관리 팁 첫 번째는 3년 이상 한 번도 안 입은 옷은 처분하기입니다. 오래된 옷을 잘 못 버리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그렇다면 일단 이번 여름 동안 한 번도 안 입은 옷을 따로 보관해 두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올해 따로 보관해 뒀다가 내년 여름에도 역시 찾지 않는다면 더 이상 그 옷들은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. 세월이 흘러도 가장 많이 입게 되는 클래식 아이템들은 유행과는 비교적 무관하니 계속 입을 수 있긴 하지만 체형이 변해서 이미 맞지 않는 옷이나 깃이나 소매가 너무 낡은 옷, 색상이 변한 옷들은 과감히 처분하는 게 좋습니다. 더 이상 나한테 예쁘지 않은 옷은 아무리 명품 브랜드일지라도 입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예전에 유행했던 빅포니 로고 있는 티셔츠, 타이트한 카고 팬츠 등 저도 아까워서 몇 년째 옷장에 묵혀뒀다가 작년에야 비로소 처분한 기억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옷장 지금 열어보시면 몇 년째 잠자고 있는 옷들 아마도 꽤 많으실 듯 합니다. 그런 아이들 이제 좀 처분해야 되지 않을까요?
옷을 처분하는 방법은 1순위로 당근 거래 추천합니다. 물론 판매만 추천드립니다. 좋은 브랜드여도 결국 몇 번 못 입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구매는 비추입니다. 제가 당근 거래를 해보니 브랜드가 있는 옷은 비교적 판매가 잘 되는 편이어서 누구나 알고 있는 빈폴, 폴로, 라코스테, 등산 브랜드 등은 1차적으로 당근에서 판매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다음으로는 체형이 비슷한 지인들에게 나눔하기입니다. 나에게는 이미 필요가 없지만 타인에게는 또 새로운 옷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그 또한 좋은 방법입니다. 옷장 관리 두 번째는 한 행거당 적절한 수의 옷걸이 수량을 정해두고 그만큼의 옷 수량을 유지하는 것입니다. 만약 한 행거에 자켓을 12장 걸었는데 새로운 자켓이 하나 생기면 한 개의 자켓은 처분하는 방법입니다. 그렇게 하면 옷장에 걸린 옷의 수량이 사계절 내내 동일하기 때문에 언제나 좋은 컨디션으로 옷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물론 계절이 끝나갈 때쯤이면 또 포화 상태가 되기도 하지만 기준을 정해두고 한 번씩 정리해보는 거 추천드립니다. 옷걸이 사용 방법 영상 참고하시면 좀 더 효율적인 관리 가능하니 꼭 참고해보세요. 옷장 관리 세 번째는 서랍장 안 옷은 최소화하기입니다. 서랍장 안에 있는 옷은 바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생각보다 찾기가 쉽지 않아서 오래 걸어두기 곤란한 옷들을 제외하면 그 계절 옷은 행거에 걸려 있어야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서랍에 보관하는 옷 종류는 계절 지난 이너류, 계절 지난 캐주얼 바지류, 속옷, 양말, 운동할 때 입는 스포츠 의류 정도면 좋을 듯 합니다. 그 외에 항상 쌓여있는 수납장의 옷들은 그만큼의 양을 서서히 줄여서 서랍장 외 수납장은 없애는 걸 목표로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? 간이 수납장 안까지 옷이 있으면 계절 바뀔 때마다 보관용 옷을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엄청 일이 많아집니다. 그만큼의 옷만 비워도 옷장 정리 시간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. 옷장 관리 팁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첫 번째, 안 입는 옷 처분하기. 두 번째, 행거에 적절한 양의 옷 유지하기. 세 번째, 서랍장 안 옷 최소화하기. 네 번째, 간이 수납장 옷 서서히 줄여나가기. 이 네 가지만 실천하시면 계절 바뀌어도 옷 정리 시간이 크게 필요하지 않습니다. 계절용 이너류를 행거랑 서랍장에 서로 바꿔주고 손이 쉽게 닿는 행거 쪽에 그 계절 옷을 비치해 놓으면 끝입니다.
조금 더 바람이 시원해지면 옷장 정리 꼭 한번 해보세요. 당근에서 판매할 옷, 지인 나눔할 옷, 바로 버릴 옷, 버리기 망설여지는 옷은 별도 보관으로 분류해서 옷장을 좀 쾌적하게 관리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옷들 지금보다 더 잘 활용해서 예쁘게 코디할 수 있고 부족한 아이템만 조금씩 채워나가시면 됩니다. 오늘 내용도 도움되셨기를 바랍니다. 지금까지 낭만코디 안나였습니다.